안녕하세요. 오늘은 알아두면 쓸모있는 마이티 사용설명서, 우리 마이티 차종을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하기 위한 실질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엠씨 구은이고요. 오늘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마이티 차종 담당자 김흥규 매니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마이티 차종 담당자 김은교 매니저입니다. 저는 오늘 신차 마이티를 출고하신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 경고등과 실내 조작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와, 그러면은 바로 경고등과 버튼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볼까요?
네.
그러면 먼저 뭐부터 보면 될까요? 계기판 먼저 한번 보면 좋을까요?
우선 표시등과 경고등을 구별을 하셔야 되는데요.
음. 네.
표시등은 대부분 초록색을 띠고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호박색을 띠고 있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매니저님이 이렇게 호박색을 딱 입고 오신 건가요?
네.
인간 경고등이 되기 위해서, 맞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제가 한번 이렇게 제대로 뭐 이제 색깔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옷을 입고 와봤는데, 초록색 표시등은 현재 차량의 상태를 잘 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음. 오.
가장 쉽게는 방향전환 표시등이나 미등, 안개등이 대표적입니다.
네. 네.
그리고 경고등은 표시등과 달리 주로 붉은색 또는 호박색을 띠고 있는데요.
음.
경고등은 차량 운행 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에 대해서 운전자에게 경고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내용 숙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특히 붉은색 경고등은 주행 자체가 위험하다는 경고등이므로 즉시 주행을 멈추고 점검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오. 그쵸. 경고등을 미숙지하면은 바로 안전사고와 직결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꼭 아셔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물론 경고등 점등 시 가장 좋은 거는 근처 블루핸즈에 방문을 하시는 것인데요.
네. 아, 그쵸.
네, 그래도 운전자분들이 내용을 정확하게 알아야 대처가 가능하고, 또 사용차 고객들께서는 아무래도 승용차보다는 차에서 지내시는 시간도 많고 또 운행 기간이 좀 기니까요.
음. 네. 네. 맞아요. 음.
어, 지금 띄어진 화면은 마이티 차종의 모든 옵션 적용했을 때 점등되는 표시등과 경고등입니다. 승용차에서도 익숙한 전환 표시등, 또 좌우 방향전환 표시등과 같은 것도 있는데요.
음.
승용차에선 찾아보기 힘든 이런 호박색의 작업 표시등도 있습니다.
맞아요. 방금 짚어주신 것처럼 저도 승용차에서 초록 표시등은 많이 봤는데 막 호박색 이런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매니저님께서 우리 트럭 차주님들이 실질적으로 트럭을 운행하실 때 중요한 표시등 그리고 경고등 그리고 관련 대처에 대한 부분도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이런 부분도 살짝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네, 물론이죠.
네.
어, 제가 마이티 차주님들께서 꼭 아셔야 할 경고등만 쏙쏙 뽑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너무 든든하네요. 네.
그러면 제가 우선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네.
여기에 이렇게 캡이 기울어져 있고 또 그 위에 느낌표가 있는 이런 적색 경고등 보이시나요?
네. 네. 네.
요 경고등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일단 적색이니까 급박한 상황이고, 맞죠?
네.
그리고 기울어져 있으니까 차가 기울었으니까 당장 멈춰라 이런 거 아닐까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맞나요?
네, 이거는 캡 틸팅 경고등입니다.
아.
캡 틸팅이란 차량 엔진의 점검 및 수리를 위해서 트럭 캡을 이렇게 숙이는 과정을 뜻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고정이 완전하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적색으로 점등이 됩니다.
어.
네, 캡 고정이 안 된 상태에서 운전을 할 경우에 안전 위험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확인을 하시고 운행을 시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이게 고정이 안 된 채로 운행을 하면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위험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경고등 꼭 확인을 해보셔야겠네요. 그러면 이 캡틸팅 경고등처럼 알아두면 쓸모있는 표시등 또 더 있나요?
어, 시동부터 할게요. 시동 스위치를 on으로 하면 이렇게 배터리 이퀄라이저 약자 비이큐라는 경고등이 점등되었다가 약 이에서 삼 초 후에 소등이 되는데요.
네. 예. 어. 네.
이 배터리 이퀄라이저는 마이티에 장착되어 있는 두 개의 십이 볼트짜리 배터리의 전압 밸런싱을 유지시켜주는 장치인데요.
네. 네.
이 BEQ 장치의 고장이나 알터네이터의 고장으로 배터리 충전이 안 되는 경우 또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퓨즈가 단선이 되면 이 BEQ 경고등이 뜨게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이 BEQ 경고등이 뜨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우선적으로 경고등은 안전과 직결된 문제니까 근처에 상용 불렌즈에 입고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네. 네. 음.
다만 상용 차주님들께서는 차량 작업에도 좀 익숙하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배터리 방전 여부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 방전일 경우에 점프 작업을 통해 충전을 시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표시등이 있죠?
이어서 엔진 관련 표시등과 경고등도 살펴보겠습니다.
음. 네.
이 주전자 모양의 경고등 혹시 보이시나요? 네.
주전자 모양이 있나요? 물이 끓고 있나요?
아, 네. <laughs> 네, 이 경고등은 엔진의 정상적인 작동을 제어하는 엔진 전자제어 장치와 관련된 각종 센서, 연료 필터나 액추에이터 이상을 알려주는 엔진 경고등인데요.
어떤 거죠? 네. 아. 네. 네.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경고등이 점등이 될 수가 있고요. 서비스 거점에서 반드시 점검을 받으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제가 제 눈으로 봐도 이게 주전자 모양 경고등처럼 보이긴 하는데 이 아래에 체크라고 쓰여 있네요. 체크를 꼭 해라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맞나요?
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체크라는 문자가 어, 빠진 엔진 모양 경고등은 엔진 순환 상태를 알 수 있는 배기가스 제어 장치에 문제가 생겼음을 알려주는 OBD 경고등이거든요.
<laughs> 네. 네. 아. 네. 아, 그러면 OBD 경고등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우선 키 작동 시 약 오 초 간격으로 일 회씩 점멸하는 현상은 정상으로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예.
그런데 계속해서 점등되거나 이상 점멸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아.
OBD 경고등은 배기 제어 문제이기 때문에 점등 또는 점멸 상태로 계속 주행하게 되면 운전 성능이나 배기계통 손상으로 연료 소비에 우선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네. 네.
또한 배출가스 규제 관련해서 경고가 발생하고도 일정 시간 이상 주행을 하게 되면 엔진 출력 저하 등 차량에 심각한 손상이 갈 수가 있습니다.
오.
그래서 OBD 경고가 발생을 하게 되면 가까운 직영 서비스 센터나 블루핸즈에 방문을 하셔서 점검 및 정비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네. 진짜 트럭 차주님들께서 OBD 경고등은 꼭꼭 확인을 하셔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습니다. 올 뉴 마이티, 당신의 비즈니스 파트너.
올뉴 마이티, 당신의 비즈니스 파트너.